Hi. 찬블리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찬블리캠입니다. <laughs> 잘 지내셨나요? 네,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고고 리듬을 기반으로 해서 슬로우 고고 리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슬로우 고고 리듬을 반주로 하여 너에게 난 나에게 넌 이라는 곡을 한번 연주해 보려고 합니다. 찬블리캠. 먼저 우리가 스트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록 슬로우 고고는요, 어, 우리가 앞에 배웠던 고고와 같은 어, 형식이지만 조금 달라집니다. 원래 고고는요, 짜짜짠가 짜짜짠가 어, 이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죠. 여기에서 마지막 짠가 할 때 그 가를 두 개로 나눠주시면 돼요. 짜짜짠 짜가 짜짜짠 짜가 짜짜짠 짜가 짜짜짠 짜가. 쉽죠? 여기에서 어, 고고와 마찬가지로 두 번째, 네 번째 박에 액센트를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짜짜짠 짜가 짜짜짠 짜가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두 번째, 네 번째 박에 액센트를 주시면 됩니다. 하나 더 추가적으로 한 가지 형을 더 배우려고 해요. 그것은 우리가 금방 배웠던 슬로우 고고에서 조금 더 변형된 형태인데요. 예를 들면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해서 이분음표가 나오는 그 긴 박에서 좀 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짜짜짠 짜가 까짠 짠 짜가 요 형태로 변형을 시켜주려고 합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짜짜짠 짜가 까짜가 짠 짜가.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짜짜짠 짜가 까짜가 짠 짜가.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너에게 난 나에게 넌 이라는 곡의 코드를 한번 익혀볼 건데요. 어, 여러 가지의 코드가 나오지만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C 코드, G 코드, A 마이너 코드, E 마이너 세븐 코드, 그 다음에 F 코드, 그 다음에 C 코드 하고 D 마이너 코드가 나옵니다. D 마이너 코드, G 세븐 코드, 또 부수적으로 D 마이너 세븐 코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코드 하나하나씩 보면요. C 코드 삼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에 삼 플랫, 그 다음에 G 코드는요, 이 삼 번 손가락을 한 줄 올리세요. 이 번 줄에 삼 플랫, 그 다음 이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에 이 플랫, 일 번 손가락으로 삼 번 줄에 이 플랫. A 마이너는요, 다 떼고 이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줄에 이 플랫을 집어줍니다.
그 다음 E 마이너 세븐은요, G 세븐에서 일 번 손가락을 뗀 거예요. G 세븐에서 일 번 손가락 뗀 거. 이렇게 삼 번 줄에 E 플랫, 그 다음에 일 번 줄에 E 플랫, 그 다음 F는요, 다 아시죠? 하도 많이 해서 사 번 줄에 E 플랫, 그 다음 이 번 줄에 일 플랫입니다. 자, 그 다음 D 마이너 코드는요, 지금 F에서 이 삼 번 손가락을 삼 번 줄에 E 플랫으로 집어주거나 혹은 이제 이 이 번 손가락으로 눕혀서 이 두 줄을 동시에 집어주면 D 마이너가 됩니다. 근데 소리를 깔끔하게 내기 위해서는 일, 이, 삼 번을 다 같이 쓰는 게 좋겠죠. 그리고 D 마이너 세븐은요, D 마이너에서 사 번 손가락 일 번 줄에 삼 번 플랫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G 세븐 다 아시죠? 아까 E 마이너 세븐에서 일 번 붙인 거죠. 일 번을 붙이면 G 세븐, 일 번을 떼면 E 마이너 세븐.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슬로우 고고 리듬으로 연주하시면 되는데요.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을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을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조그맣던 너의 하얀 손 위에 빛나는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슬로우 고고 리듬을 활용하여서 너에게 난 나에게 넌 이라는 곡을 한번 불러보았습니다. 또 그 곡에서 다양한 코드들을 우리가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한 다양한 코드와 그리고 또 새로운 스트로크를 활용하여서 우리가 재미난 우쿨렐레 곡을 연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수고 많으셨어요. 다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